저희 부부는 결혼한 지 한 달 된 신혼부부입니다. 고향은 둘 다 부산이고 일 년 전 근무지 발령으로 천안에 오게 되면서 양가의 허락하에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작년 추석 아내의 임신 소식을 계기로 십일월에 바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 후 신혼여행을 떠나던 날 부모님과 연락 문제로 갈등이 생겼습니다. 집이 천안이라서 신혼여행 후 바로 천안으로 돌아가겠다고 말씀드렸는데 부모님은 이를 못마땅해 하셨습니다. 신혼여행 중에도 하루에 한 번씩 전화를 걸어 그 문제를 언급하셨고 여행 후에도 이 부분을 지적하셨습니다. 저는 부모님 말씀을 아내에게 최대한 부드럽게 전달하며 넘겼지만 마음 한편으론 괴로웠습니다. 다가오는 설명절 계획을 세우던 중 저는 월요일에 휴무가 생겨 일요일에 부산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아내는 월요일 출근 후 화요일 오후에 부산에 도착해 곧장 시댁으로 가는 걸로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임산부이고 저희 집 형편이 좋지 않아 잠자리는 친정에서 해결하고 명절 준비와 차례에는 시댁에 참석하겠다고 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는 조금 불편한 기색을 보이셨지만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러나 주말 아침 어머니께 전화가 왔습니다. 어느 집안에서 결혼 후 첫 명절에 시댁에서 잠을 안 자냐며 화를 내셨고 이 통화를 아내가 모두 들었습니다. 결국 아내에게 부모님의 섭섭한 반응을 숨겨왔던 모든 이야기를 들키게 되었고 아내는 크게 실망하며 시댁에 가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항상 중간에서 양쪽의 섭섭함을 해결하려 애썼던 저는 이번에는 아내의 편에 서기로 결심했습니다. 부모님께 상황을 설명하며 다퉜고 부모님은 그런 예절은 어디서 배웠냐며 의절을 언급하셨습니다. 저 역시 이를 각오하고 맞섰습니다. 참고로 아내의 집안은 매우 자유로운 분위기입니다. 명절에 제사나 의무가 없고 장모님은 시간 나면 딸만 보내도 된다고 말씀하실 정도입니다. 반면 저희 부모님은 결혼한 딸은 출가외인이라는 전통적 입장을 고수하십니다. 이 상황에서 저는 부모님과 평생 끌어안고 살 수도 없고 아내와 아이의 평화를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제 선택이 맞는지 계속 고민됩니다.